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 이종태입니다. 이종태의 피부건강시리즈 앞으로 총 5편을 연속으로 방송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부에 헛돈을 쓰지 마라. 함익병 옥지윤 지음 2015년도에 출간된 책입니다. 여러분들은 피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저는 건강도서를 보면서 참으로 모르는 것이 많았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책의 컨셉은요, 효과적이고 합리적으로 아름다워지자. 피부는 타고난다. 타고난 걸 완전히 바꿀 수 없다. 이걸 모르면 헛돈을 계속 써야 합니다. 아름다운 피부는 타고난다. 피부는 흡수기관이 아니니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소용이 없다. 노력해도 피부는 어차피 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이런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 피부는 타고나고 체질은 바뀌지 않는다. 성인 얼굴이 원래 건성인 경우는 매우 드물답니다. 대신 가슴 아래는 피지선이 없어 원래 건성 피부랍니다. 이 책은 피부의 실체를 밝히고 오랜 고정관념을 바꾸어 줄 것입니다. 피부는 유전이니 바꾸려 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피부는 유전적으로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노력해도 연예인처럼 안 된다. 연예인이나 광고 모델과 비교하지 마라. 그들은 늘 풀 메이크업 하니 예쁘지 민낯의 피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보통 사람끼리 비교하며 살아라. 늘 1등 하는 애는요, 머리도 좋고 노래까지 충분히 하기 때문에 공부하는 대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따라잡기가 힘들죠. 사람의 성격, 소질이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피부도 개성입니다. 각질은 다 벗기지 마라. 피부도 못 씻어서 생기는 병보다 너무 씻어서 생기는 병이 많다. 음식도 마찬가지죠. 못 먹어서 생기는 병보다 너무 많이 먹어서 대부분 병이 생기죠. 클렌징한 다음 폼 클렌징을 또 하면은 3중 세안으로 안 좋다. 현미경으로 각질을 보면요, 기와장 같아 치우면 비가 새는 원리와 같습니다. 각질은 제거 대상이 아니라 모셔야 할 대상으로 잘 모셔야 한다. 건강하려면 피부에 대한 관심을 가져라. 대신에 남자는 관심을 더 높여야 하고 여자는 좀 낮추는 게 좋습니다. 피부에 흠없는 사람은 없으니 자기 피부를 너무 학대하지 마라. 깨끗이 세안 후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한두 시간 지난 후가 진짜 자기 피부라고 합니다. 심한 지성 피부는 좀 불편은 해도 오히려 덜 늙는 장점이 있답니다.
피부는 흡수기관이 아니라 방어기관이다. 피부는 각질로 인해 완벽한 방어기관입니다. 피부가 건강하면 외부의 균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각질이 제거하면 피부가 건조해져 눈, 코, 입에 점액 손상으로 질병에 취약해집니다. 감기 예방도 손 씻는 것만 능사가 아니라 보습에도 신경을 쓰라. 화장품이 흡수되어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는 없습니다. 피부는 무엇을 발라도 흡수 효과를 볼 수 있는 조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가의 영양 화장품이나 콜라겐을 듬뿍 발라도 잠시 보습 효과 극대화뿐이다. 밥 많이 먹으면 건강해진다는 말과 같습니다. 화장품의 성분은 대개 비슷하고 그 효과는 보습 외에 크지 않다. 피부과 전문의의 이야기입니다. 화장품은 종류와 개수가 많아야 할 필요가 없다. 로션과 크림까지 그 종류와 쓰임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장사속이다. 비누도 비싸고 특별한 걸 살 필요가 없습니다. 비싼 건 무조건 과소비입니다. 몸이 금방 젊어지지 않듯 피부도 인위적으로 확 젊어지면 있을 수 없다. 단지 관리받으면 좋아지는 것은 보습효과 때문이다. 틴달 효과라고 했습니다. 영국 과학자 틴달이 발견한 내용인데요. 각질에 수분이 있으면 반투명 젤처럼 되어서 기미나 잡티를 안 보이게 하는 현상입니다. 즉 각질은 여러 층인데 목욕탕에서 갓 나오면은 반투명 젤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기미나 잡티가 안 보이는 현상이죠. 각질이 마르면은 투명해지면서 기미 잡티가 보입니다. 피부관리실에서 보습제를 듬뿍 바르면 서너 시간은 매끈매끈해집니다. 피부가 좋아졌다고 믿고 싶지만 모두 착각이라고 합니다. 반나절 정도 지나면 원상복구되거나 오히려 너무나 각질을 없애서 건조해지죠. 먹는 화장품 콜라겐보다 값싼 돼지껍데기가 효과가 돼 있다고 저자는 주장합니다. 건강원리와 부자 원리는 비슷하고 같습니다. 물건은 잘 보수하고 관리하면 오래 사용하죠. 저자는요, 자기 자동차를 11년째 타는데 아직 깨끗하답니다. 자주 새 것으로 바꿀 것이 아니라 소중하게 쓸고 닦고 깨끗이 사용해야 한다. 피부든 물건이든 일단 내 것이 되면은 소중하게 아끼고 쓰임에 맞게 사용해야 되죠. 돈 안 들이고 합리적으로 젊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푹 자라. 건강한 식습관을 들여라. 매일 운동하라. 단 썬크림은 꼭 발라라. 암의 원인은요, 유전과 스트레스입니다. 운동으로 유전을 못 바꿔도 스트레스는 해결해 줄 수 있죠. 그래서 운동이 중요합니다. 운동도 저축과 같습니다. 에너지가 저축되고 젊음이 저축되고 건강도 저축됩니다. 거기에다 피부도 좋아지고 정신도 좋아지죠. 저자는요, 저녁에 운동하겠다는 말 헛소리니 아침에 하라. 매일 아침에 한다. 모든 것은 저축되지만 수면만은 저축이 안 되니 수면은 아끼지 말고 제때 자라. 영양분은 절대 피부 속으로 밀어넣을 수 없다. 만약 피부 속으로 밀어넣을 수 있다면 세균과 바이러스도 같이 들어가서 잔치를 할 것입니다. 영양은 피부가 아니라 실핏줄로 공급됩니다. 영양크림, 영양화장품은 전부 과장된 홍보 문구일 뿐입니다. 현대인들에게 부족한 것은요, 운동이 부족하지 영양이 아닙니다. 세안, 목욕, 손 씻기. 너무 씻지 마라. 안 씻는다고 문제 안 생긴다. 왜 로션을 바르는가? 너무 자주 씻어 각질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바릅니다. 따라서 세안할 때 비누 사용을 적게 하고 화장도 적당히 하라. 옷도 오래 입으려면요, 깨끗이 입고 자주 세탁하지 말아야 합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는 얼굴이나 다리나 똑같습니다. 때수건을 밀면서 피부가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미친 생각이다. 술이 간에, 담배는 폐에, 때수건이 피부에 미치는 관계는 동격입니다. 매일 세화한다고 때수건은 물론 비누도 사용하지 마라. 때수건은 각질의 킬러다. 반대로 알고 있는 잘못된 손 씻기 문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를 후비거나 코딱지를 떼고 손을 씻지만 사실은 그 전에 손을 씻어야 된다. 볼일을 보고 손을 씻지만 사실은 볼일 보기 전에 손을 씻어야 한다. 손 이외의 부분을 매일 씻으면 샴푸, 린스, 비누는 사용 안 해도 된다. 물이 최고다. 우유, 녹차 등은 흡수가 안 됩니다. 물론 녹차는 살균 효과가 있죠. 적절한 세안 시간은 5분이다. 화장을 했다면 전용 클렌저를 지우고 비누 세안은 한 번만 하라. 너무 오래 세안을 하면 피부가 망가지고 노화도 촉진된다. 마지막 헹굼을 찬물로 하면 모공이 줄어든다는 말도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닦는 게 기술입니다. 문지르지 말고 눌러서 닦아라.
자외선 차단제, 가장 현명한 발명품이다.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기준은요. 첫째, 조명 없이 글자를 읽을 수 있으면 발라야 한다. 둘째, 비가 와도 발라야 되고 눈이 와도 자외선은 반드시 존재한다. 태양 말고 인공조명에는 자외선이 전혀 없답니다. 자, 피부노화 예방법. 첫째, 자외선 차단이 첫 번째다. 피부는 하얀 실크 블라우스와 같아서 관리 안 하면 금방 망가진다. 두 번째, 전신 건강, 특히 장 건강이 두 번째입니다. 피부과는 내과에서 떨어져 나왔다고 합니다. 속이 좋아야 피부가 좋습니다. 미백 효과는 자외선 차단제가 최고다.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를 밝고 깨끗하게 건강하게 만듭니다. 기미는 막을 방법도 없고 100% 재발을 막아주는 치료법도 없답니다. 기미, 검버섯 예방의 최고의 팁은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바르는 것뿐이다. 값싼 자외선 차단제를 듬뿍 발라라. 깨끗한 피부를 갖고 싶다면 매일 발라라. 실외 운동을 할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2시간마다 바르고 실내에서 하루에 2번은 발라라. 아는 것보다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저녁 세안은 손에 비누 거품을 풍성히 해서 가볍게 하고 아침에는 물 세안만 하라. 몸도 타올, 때수건, 스펀지로 밀지 마라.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발라라. 피부 보습에 신경 쓰라. 결론적인 이야기입니다. 피부에 헛돈 쓰지 마라. 이 책은요, 피부에 꼭 써야 할 돈과 쓸 필요 없는 돈을 알려줬습니다. 피부관리도 역시 잘 먹고 잘 자고 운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피부관리, 노화관리 방법 첫 번째가 햇빛이고 두 번째는 각질이다. 이 책의 저자 함익병은 요즘도 TV에 자주 보는 피부과 전문의입니다. 이분은요, 일주일에 4번, 1년에 200번 이상 북한산 아침 등산을 한다고 합니다. 미친 동행자가 있어 가능하다고 책에서 밝혔는데 도전과 자극을 주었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지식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